충격의 나라별 물 실태와 색깔 축복받은 한국. 블라인드 이슈가 알려주는 다양한 세상 이야기. 대한민국 사람은 잘 모르는 충격적인 물 색깔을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진행한 이 프로젝트의 제목은 안전한 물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욕조기에 필터를 넣고 3일간 사용한 결과인데요. 우선 왼쪽 한국, 오른쪽 일본의 필터 모습입니다. 전세계 최상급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두 개의 나라라고 합니다. 석회수가 많다고 알려진 유럽부터 살펴보면 왼쪽이 이탈리아, 오른쪽은 포르투갈이라고 합니다. 충격적인 모습 필터는 왼쪽 미국 워싱턴, 오른쪽은 멕시코라고 하네요. 지역이나 국가도 영향이 있지만 수도 간의 영향도 크게 받는 듯합니다. 다음은 아프리카로 아프리카 물은 거의 안전하지 않다고 하며 까만색은 아닌데 흑색을 보이고 있네요. 다음은 아시아입니다. 왼쪽부터 필리핀, 태국, 베트남 순이며 그나마 필리핀이 양호? 하네요. 마지막 필터는 중국입니다. 가까운 나라이지만 멀어지고 싶네요. 다시 한번 한국과 일본을 보면서 물의 소중함을 새삼 느끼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